부드럽다. 그 그냥 이거 그 뇨끼를 보통 감자로 하잖아, 그치?
어, 여러 가지로 하지.
어, 그래? 근데 되게 부드럽다.
많이 먹어.
음, 맛있네.
고마워, 맛있게 먹어줘서. 완두콩은 냉동을 사용했거든요. 어, 생완두콩은 그 봄에만 반짝 나오기 때문에 어, 냉동 상태에 있는 완두콩을 백오십 그램 계량해서 끓는 물에 넣고 십오 분 정도 지금 삶아 놓은 상태고요. 어, 깡통에 들어있는 거 사용하셔도 되는데 색감이 그렇게 좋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감자는 한 사백 그램 정도 넣을 건데, 뭐 이 음식이라는 게 계량이 그램을 딱딱 맞추기가 힘들지만 제가 최대한 그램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백 그램, 껍질 벗긴 후에 사백 그램이에요. 그리고 밀가루는 그때그때마다 달라서 제가 한번 오늘 만들어 보고 그 양을 정할게요. 저는 보통 팔십에서 백 그램 정도를 넣는데 감자 완두콩이 좀 수분이 많기 때문에 좀 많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감자하고 완두콩을 으깨줄 거예요. 이런, 어, 포크로 으깨도 되는데 이런 감자 으깨는 도구를 사용해서 감자는 콩도 한꺼번에 넣어서 이렇게 갈아주세요. 콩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껍질이 남아있거든요. 이런 거는 억지로 넣으실 필요가 없어요. 넣지 마시고 최대한 짤 수 있을 만큼만 짜고 그냥 빼주시면 됩니다. 껍-, 어른들 드시려면 껍질 다 그냥 갈아서 넣어주셔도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원래 이태리 할머니들은 넓은 판에다가 쫙 펼쳐놓고 하는데 저는 그냥 이 볼에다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소금을 한 일 그램 정도 넣고요.
소금을 일 그램 정도 넣고, 밀가루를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밀가루를 저는 이제 백 그램, 팔십에서 백 그램이라고 했는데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이렇게 수저 기준으로 해서 두 수저부터 시작을 할게요. 이게 한 사십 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밀가루가. 그래서 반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두 수저 정도 넣었고요. 한, 한 수저 정도 더 넣어서
우리가 수제비 반죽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 반죽은 굉장히 부드러운 반죽이거든요. 그래서 수제비처럼 단단한 반죽이 아니고 딱 눌렀을 때 이렇게 반죽이.
빵 반죽처럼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뇨끼 반죽이에요. 이렇게 해서 지금 반죽은 됐고, 어, 우리가 이제 모양을 낼 때 또 덧가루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만 손반죽은 맞추, 맞춰볼게요. 자, 이 덧가루를 조금 작업판에 묻히고 아까 손반죽했던 그 반죽을 쫙쫙 펴서 모양을 이제 만들어 줄 거예요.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 어, 포크로 모양을 해도 되고 똑똑 동그란 모양으로 하셔도 되는데 뭐 큰 차이는 없는데, 포크 모양을 내면 아무래도 소스 같은 게 이제 잘 스며들고 좋더라고요. 근데 이, 익혔을 때는 모양이 뭐 처음 반죽했을 때처럼은 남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소스를 이제는 잘라볼 거예요. 제가 오늘 아이들용이라고 이제 했기 때문에 좀 조금 작게, 작게 만들어서 이렇게 자를 건데, 좀 얇게 작게 하-, 해서 적당한 크기로 자르시면 돼요. 경단 정도, 아이들 먹는 크기는 경단 정도 크기 해서 자를 때도 살짝 밀가루를 묻혀서 잘라야 안 붙거든요. 그래서 요 윗면만 살짝 발라놓으면 칼질을 할 때 좀 덜 붙어요. 원래는 이태리에서는 요 이제 덧가루 뿌리거나 할 때 요 밀가루보다는 다른 이제 다른 밀가루를 뿌리는데, 우리는 요 밀가루를 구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해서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잘라서 이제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 모양은 그냥 이렇게 똑똑 잘라서 서로 붙지만 않게 하시면 되고요. 자를 때 요 윗면을 이렇게 눌러, 누르시면 좀 모양이 잡히고 퍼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 윗면을 눌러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내셔도 좋지만 이렇게 음, 반죽을 너무 오래 두면 다 붙고 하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빨리빨리 어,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좀 몇 개를 여러 번 만드신 분들은 예쁘게 모양내서 하셔도 좋아요. 이렇게 해서 끓는 물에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쁜 모양은 예쁘진 않지만 이렇게 반죽이 됐어요. 예, 어, 반죽이 서로 들러붙을 수 있으니까 빨리 끓는 물에 넣어야 돼요.
어, 소스는 베이컨하고 마늘하고 볶아서 치즈가루 뿌려서 해도 되고, 그다음 고기 소스를 해도 되지만, 저는 오늘 제일 기본적인 그 이거 살비아 세이지라고 하죠. 이 살비아 잎을 넣고 버터하고 해서 치즈가루를 뿌려 먹는 그런 소스를 할 거예요. 어, 이태리에서는 너무 어린아이들한테는 마늘을 안 먹이거든요. 그래서 음, 그냥 너무 어리지 않고 애들이 마늘을 잘 먹는다면 마늘하고 뭐 베이컨 볶아서 이렇게 해도 되지만, 저는 오늘 버터하고 세이지만 어, 볶아, 어, 세이지를 이용한 소스를 해서 그 다음에 치즈가루를 뿌려서 소스를 만들 겁니다. 끓는 물에 어, 굵은 소금을 꼭 넣으셔야 되고요. 이렇게 반 수저, 건포도를 반 수저 정도 넣으시고 반죽을 바로 넣으시면 돼요. 바로 넣었다가 어, 바, 바로 넣었다가 반죽이 올라오면, 경단처럼 반죽이 바로 올라오면 어, 소스 만든 그 프라이팬에 바로 옮기시면 됩니다. 는 가장 기본적인 소스, 버터를 넣고 만드는 소스인데요. 여기에다가 제가 아까 얘기했던 세이지 잎을 넣고 어, 녹여서 뇨끼가 익으면 바로
그래서 세이지 잎과 함께 마늘을 넣지 않아요. 마늘 넣지 않고 그냥 세이지 잎 같이 넣어서 녹이면 바로 뇨끼를 여기 안에 넣어서 볶을 거예요. 그리고 치즈가루 넣고 이렇게 해서 소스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어, 뇨끼가 붙을 수 있으니까 뇨끼를 넣은 후에 바로바로 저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넣자마자 저어주세요. 그리고 떠오르면 바로 꺼내서 옆에 소스하고 합칠 거예요. 자, 이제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건져가지고 이렇게 옆에 소스하고 합쳐볼게요. 자, 다 준비된 떠오른 뇨끼를 합쳐서 바로 옆으로 건져서 지금 불에서 올린 상태에서 치즈가루를 뿌려서 같이 섞어볼 거예요. 그래서 한 십 초에서 이 초 정도 살짝 더 볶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다 완성이 됐습니다. 어, 간은 치즈가루로 하신다고 생각하면 되시고요. 별도의 후추나 뭐 소금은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치즈가루도 웬만하면 간을 하시는 게 낫고, 아이들이 먹는다면 소금, 아, 후추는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그다음에 어른들 드시면 취향에 따라 후추 넣으시면 좋습니다. 자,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아까 어, 제가 여러 가지 소스 응용해도 좋다고 그랬는데 이 버터하고 치즈는 어, 아이들 먹는 기본 레시피예요. 그러니까 세 살 넘은 아이들한테 엄마들이 파스타 끓여서 버터하고 치즈가루만 뿌려서 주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때? 식감이?
어, 되게 부드럽다.
완두콩 맛이 많이 나?
그냥 사- 이렇게 막 뒷맛? 뒷맛?
어.
뒷맛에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완두콩인 것 같긴 했는데 색깔도 그렇고.
좀 부드럽지. 감자랑 감자보다 더.
아, 감자 넣었어요?
음.
아니, 완두콩을 안 좋아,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거는 그- 어, 아니 근데 완두콩 있는 거 기분 나쁜 그런 거 없어.
어. 아, 감자랑 좀 달라. 음.
맛있네.
음, 음. 완두콩이 기분 나빠?
아니, 뭐 완두콩 야채 그런 거 싫어하는 거 있잖아.
아, 애들이 싫어하지.
음, 아 근데 내 생각에는 우리 여기 다른 애들 어린 애들한테 완두콩이라고만 얘기를 안 하면 그냥 몰라.
몰라. 숨겨서 먹는 거야.
어, 그냥 아이 모르면 뭐 나쁘지도 않아.
나쁜 엄마가 되는 거지.
모르면 <laughs> 모르는데.
그치?
맛있네.
음.
사민이 뺑돌이 야 뺑돌아 야 프라이팬에서 그냥 집어먹으면 어떡해.
맛있지?
음,
애들은 좀 잘 먹을 것 같아. 뇨끼.
완두콩?
너네 이거 어렸을 때 많이 해줬잖아, 엄마가.
음, 부드럽다.
응.
그 그냥 이거 그 뇨끼를 보통 감자로 하잖아, 그치?
어, 여러 가지로 하지.
어, 그래? 근데 되게 부드럽다.
많이 먹어.
음, 맛있네.
고마워, 맛있게 먹어줘서.
교정
응?
교정에서 이빨이 아팠잖아.
맞아. 이빨 교정한 사람한테, 한 사람들한테도 추천. 그치? 이빨 지금 교정하고 있는 사람들.
어, 그거 너무 아픈데 이건 괜찮네.
그치?
음,
보양식이다, 보양식. 이빨 교정하는, 어.
야채 들었지.
<laughs> 이빨 교정하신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laughs> 부드럽지. 예, 이제 수프 끝.
어, 스프 끝. 스프는 그만.
<laughs> 그만.